자, 직선 3x 플러스 4y 플러스 3은 0은 평행이동, 이 평행이동에 의하여, 이 평행이동이 뭐니? X축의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이야. Y축으로는 안 움직이지. 자, 이 평행이동에 의하여 원점을 지나는 직선으로 이동된다. 그러니까 X축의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을 한대. 이렇게 평행이동을 해. 자, 이렇게 평행이동을 하면 이 직선의 방정식이 어떻게 변해야 되니? X가 뭘로 바뀌어야 돼? X-m으로 바뀌어야 돼. 그러면 3x-m 플러스 4y 플러스 3은 0이 돼야 돼. 얘가 원점을 지나줘야 돼. 봐봐. 이 평행이동에 의하여 X축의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하면 그 도형의 방정식이 원점을 지난다. 이런 거잖아. 원점을 지나니까 0,0을 대입을 하면 참이 돼야겠지. 대입해보자. 3m 마이너스 여기가 0이 되고 플러스 3은 0. 3m은 3이 돼서 m은 1이 되네. 너무 쉽다.